중고거래 휴대폰 맞으시죠? 아이폰. 이거 아이폰이거든요. 모르실 것 같아.
손주가 한번 세어보세요.
아, 네, 제가 세볼게요.
아이폰이요?
예, 잘 몰랐어.
아이폰?
요거는 삼성인데요.
어머.
삼성 갤럭시 폰인데 이거는?
어머.
아이폰 아닌데. 아이폰 아닌데 갤럭시 폰인데요.
요거의 아이폰이 삼성 건데.
네.
뒤에 삼성이라 돼 있는데요.
아니요, 이거 아이폰 맞아요.
이거 뒤에 삼성이잖아요.
10,000원 드릴게요. 네, 오른 척 해주세요. 한 번만. 아, 진짜 맞아요. 아, 착각하신 거잖아요, 그쵸?
에?
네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네네.
저 얼마 주셨어요?
응. 30.
주세요.
손주가 아이폰이 필요하다고 해서 거래한 거예요. 30만 원 돌려주시라고.
저 진짜 거래하신다고 해가지고.
아니, 안 돌려주실 거예요? 안 돌려주면 내가 지금 부를 거예요.
이게 아이폰이 아닌데 아이폰이라고 기만하고 이걸 속이려고 한 거는 잘못된 거거든요. 제가 112에 신고하잖아요. 경찰서에서 가해자로 출석해서 조사받을 수 있어요. 112 부를까요?
안 돌려주면 내가 지금 부를 거예요. 금방 와요.
아, 돌려드릴게요. 아씨.
30만 원 맞아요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예.